Set 버튼을 약 2초 이상 눌러주면 시간 설정 모드로 전환됩니다. 왼쪽, 오른쪽 버튼을 눌러 원하는 연도를 선택합니다. Set 버튼을 한번 눌러 설정을 완료합니다. 왼쪽 숫자가 깜빡이면 왼쪽 오른쪽 버튼을 눌러 원하는 월을 선택하고 Set 버튼을 한번 눌러 설정을 완료합니다. 오른쪽 숫자가 깜빡이면 왼쪽 오른쪽 버튼을 눌러 원하는 일을 선택하고 Set 버튼을 한번 눌러 설정을 완료합니다. 왼쪽 숫자가 깜빡이면 왼쪽 오른쪽 버튼을 눌러 원하는 시간을 선택하고 Set 버튼을 한번 눌러 설정을 완료합니다. 오른쪽 숫자가 깜빡이면 왼쪽 오른쪽 버튼을 눌러 원하는 분을 선택하고 Set 버튼을 길게 눌러 시간 설정을 완료합니다. Set 버튼을 한번 누르면 1번 알람이 켜집니다. Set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2번 알람이 켜집니다. Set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1번, 2번 알람이 모두 켜집니다. Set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알람이 해제됩니다. Set 버튼을 한 번 눌러 1번 알람을 켜줍니다. Set 버튼을 약 2초간 길게 눌러주면 알람 설정 모드로 전환됩니다. 하단의 왼쪽 숫자가 깜빡이면 왼쪽 오른쪽 버튼을 눌러 원하는 시간을 선택하고 Set 버튼을 한번 눌러 설정을 완료합니다. 하단의 오른쪽 숫자가 깜빡이면 왼쪽 오른쪽 버튼을 눌러 원하는 분을 선택하고 Set 버튼을 길게 눌러 알람 설정을 완료합니다. 알람이 울릴 때 U 버튼을 길게 누르면 알람이 종료됩니다. 알람이 울릴 때 U 버튼을 한번 누르면 5분 뒤 알람이 울리는 스누즈 기능이 켜집니다. 5분 뒤 U 버튼을 한번 눌러 스누즈 기능을 연장하거나 U 버튼을 길게 눌러 알람을 종료합니다.